네, 안녕하십니까. 천안 동남아름드리센터 다이아몬드 마스터 배영서입니다. 네, 그 저에게 <laughs> 에이피피 안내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혜경 국장님. <laughs> 네, 어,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어, 좀 빨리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화면을 하나 공유할게요. 어, 지금 사장님들 화면 보이시죠?
네.
네. 어, 이 화면이 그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핸드폰 화면이랑 동일한 화면인데, 어, 지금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고요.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화면을 넘기면 제가 공유한 화면이 보이지가 않으니까 잘 봐두셨다가 어, 그 나중에 혹시 <clears throat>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맨 위에 검색창에 애터미 피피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애터미 피피를 선택을 하시면 이제 처음 여러분들 핸드폰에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설치라고 뜰 겁니다. 이렇게 설치를 누르시면 <clears throat> 설치가 되고요. 네, 이럴 때는 빨리빨리 설치가 돼야 되는데 설치가 빨리 안 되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 애터미 피피 이렇게 검색하시면 다른 사업자들이 영상 이렇게 제작해서 올려놓은 게 상당히 많아요. 그런 영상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사업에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따라 이렇게 설치가 좀 느리네요. <laughs> 어, 지금 다른 다른 이렇게 라인들 이렇게 보면 어, 피피 활용해서 어, 진도가 많이 나갔더라고요. 다른 사업자들 영상 이렇게 올린 거 보면, 아, 네, 설치가 다 됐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나오셔서 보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에이피피, 애터미 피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걸 선택하시면 되고요. 어, 그러면 맨 처음에 이 화면이 떠요. 이 화면이. 자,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맨 밑에, 맨 밑에 바에 보면 사람 모양 있죠. 사람 모양 보이시나요? 맨 밑에 사람 모양, 사람 모양을 클릭하면 어, 로그인이 필요합니다. 로그인 하시겠습니까? 확인.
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선택이 되거든요. 회원은, 회원은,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중에 순서인데 애터미 이 피피오가 돼가지고 어, 내 쇼핑몰 링크 주소를 다른 사람한테 보냈을 때 그 사람은 피피오 회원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어, 그 회원으로 밑에 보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제품을 바로 그냥 구매할 수 있는 형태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피피오니까 이쪽 오른쪽 여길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아이디랑 비번을 이렇게 입력하라고 뜨거든요. 자, 그리고 비번을 그래서 로그인을 하면 이제 저는 이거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첫 화면이 이렇게 떠요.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될 거예요. 아직 로그인 안 하신 분들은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것이고, 어, 요거를 맨 우측 상단에 보면 여기 맨 오른쪽 위에 집 모양 보이시죠? 맨 오른쪽 위에 집 모양, 요 집 모양을 누르면 어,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올려놓은 게시글을 볼 수 있는 게 보이는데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맨 밑에 요 사람 모양이 또 나와요. 이 사람 모양. 항상 이 사람 모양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져요. 여러분들 개인 홈페이지 관리하는 곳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사람 모양을 누르시면 어, 내 거 관리하는 창으로 넘어가는데, 여기서 최초에 이제 프로필 설정도 하셔야 되고, 프로필 설정, 설정 들어가면 내 사진, 사진도 등록을 좀 해 놓으시고, 사진을 클릭하면, 예. 자, 최초에는 이 허용하는 거 다 해주셔야 돼요. 허용. 그래서 내 프로필 사진을, 예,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, 음, 프로필 사진은 여러분들 얼굴 들어간 걸로 해주셔야 돼요. 예, 뭐 동물이나 뭐 자연 풍경 이런 걸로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예. 왜냐면 이거는 나를 포장해서 나를 파는 내 쇼핑몰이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그 어떤 동물이나 <laughs> 자연 환경이 들어가면 좀, 예, 어울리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고 휴대폰 번호, 어, 인증을 하셔야 될 거예요. 휴대폰 번호 인증. 아, 그걸 하시면 되고, 어, 근데 이제 혹시 그 인증번호를 보냈는데 문자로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. 문자로 안 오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럴 때는 이게 해외 번호로 오거든요. 그래서 그 스팸 문자 설정하는 데 들어가면 스팸 보관함이 있어요. 스팸 문자 보관함. 거기 가시면 있을 거예요. 이거 한번 참고하시고요.
그 다음에 피피오 관리창은 아까는 그냥 단순히 내 프로필 사진만 설정하는 것이고, 여기는 내 쇼핑몰을 소개하는 곳이에요. 그래서 내 사진과 나에 대한 간략한 소개글을 이렇게 남기셔야 돼요. 나에 관련된 간단한 소개글. 뭐 오늘 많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 없고 간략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남들이 해놓은 것들을 잘 보고 어, 벤치마킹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중요한 건 여기 게시글이에요. 여러분들이 어, 이거를 피피오 오른쪽 위에 보면 피피오 인증이라고 있죠. 이 피피오 인증을 바-, 완료해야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이 쇼핑몰에 들어와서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. 물건도 살 수가 있고. 근데 이거를 안 해놓고 그냥 로그인만 해놓으면 절대 여러분들 쇼핑몰에 아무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피피오 인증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? 밑에 보시면 게시글 작성하기 있죠. 게시글 작성하기. 이 게시글 작성하기를 누르셔서 여기다가 사진을 선택. 그러면 어, 여기 제가 이제 하나 찍어 놓은 사-, 어, 예시로 보여드리려고 해놓은 건데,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완료. 그리고 어, 관련 상품 링크 누르면 헤모힘을 선택하면 돼요. 헤모힘에 대한 이야기니까. 아, 헤모힘이 잘 안 보이네. 그럼 맨 위에 여기 돋보기 창 있죠? 여기에다가 헤모힘 이렇게 치시면 돼요. 그럼 헤모힘에 대해서 나오잖아요. 요걸 그림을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 헤모힘 구매할 수 있는 창으로 연결된 링크가 걸리는 거예요. 그리고 게시글 내용, 요 내용에다가 오직 면역 아싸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등록하기. 그러면 여기, 여기 하나 올라갔죠? 아까 없었던 게 하나 올라갔죠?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이런 게시글을 최소 세 개, 네, 이런 게시글을 최소 세 개 올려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이런 게시글을 세 개 하신 다음에 피피오 인증 가서 여기 인증 요청 버튼을 누르셔야, 어, 저는 이제 인증 완료가 된 상태이고, 처음에는 어떻게 뜨냐면 심사 대기 중 뭐 이렇게 뜰 거예요. 심사 대기 중. 그래서 본사에서 여러분들이 인증 요청한 내용을 가지고 그냥 인증해주지 않습니다. 다 검토하더라고요. 제 파트너 중에 한 분이 인증 반려되신 분을 봤어요. <laughs> 본사에서 이거 게시글 그냥 좀 너무 허접하게 올리고 이거 내용을 그냥 어 저처럼 아까 쓴 것처럼 오직 면역, 아싸 뭐 이런 너무 그냥 좀 허술하게 올리면 인증 안 해줍니다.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고요. 여러분들이 어, 여기 게시글에 뭐가 올라오면 좋을까요? 그런 걸 한번 잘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내가 뭐 헤모힘을 먹고 있는 장면을 딱 찍어서 올리고 헤모힘에 대한 정보를 쓰고 어, 내가 어떤 체험 사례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것은 요거 이제 어, 이게 공개적으로 예, 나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과대 과장 광고는 하시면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들은 피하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피피오 인증이 끝나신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 쇼핑몰을 더 잘 꾸며 나가셔야 돼요. 인생 시나리오 관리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예, 원하는 그 목표를, 꿈들을 이렇게 하나하나, 예, 하나하나 이렇게 설정해 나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요 쇼핑 관리, 쇼핑 관리에 보면 처음에 어, 저는 이제 다 지정을 해놨는데 처음에 헤모힘밖에 안 돼 있어요. 나머지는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어, 이런 식으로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저도 내 쇼핑몰 들어갔더니 헤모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거 왜 헤모힘밖에 없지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어, 이 판매 중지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하셔야 돼요. 그래서 판매 중으로 바뀌었죠. 이렇게 해야 내 쇼핑몰에 이 벨트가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 수 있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주력으로 팔고 싶은 상품을 올릴 수 있는 형태예요. 이게 지금 토탈 사백팔십사 가지잖아요. 이 사백팔십사 가지를 다 올려놓을 수도 있는데 내가 주력으로 팔고 싶은 상품, 내가 효과를 본 상품만 이런 식으로 판매 중으로 바꿔주시면 네, 이렇게 내가 팔고 싶은 상품만 주력으로 팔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쇼핑 관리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쇼핑 실적 같은 경우는 어, 여러분들이 어, 여기 안에서 일어난 그 매출을 관리하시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자, 맨 좌측 어, 일단 프로필, 여기 프로필 가서 여러분들 이 썸네일을 딱 클릭하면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다시 아, 여기 있다. 네, 여기 my page에서 요 사진 있죠. 요 썸네일을 딱 누르면 처음 이 화면으로 다시 들어가거든요. 자, 여기서 쇼핑, 쇼핑 누르면 제가 팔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놓은 상품들이 다 있습니다. 자, 이러면 이거를 중요한 거는 뭘 해야 돼요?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 수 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게 가장 중요한 건데, 자, 그러기 위해서는, 자, 여기 보시면, 어, 배병선님의 퍼스널 플랫폼 여기, 우, 여기, 여기 동그라미 중간에 점 있는 거 보이시죠? 동그라미 중간에 점 있는 것, 집 모양 옆에 요거를 누르시면 내 요 쇼핑몰 링크 주소를 카톡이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예, 전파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카톡으로 요 링크 주소를 다른 사람들한테 보내요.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링크 주소를 클릭하면 내 쇼핑몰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쇼핑몰로 들어와서 사고 싶은 제품을 사는 거지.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제품을 사게 되면 나한테 그 피피오 매출이 뜨는데 어, 그것을 내가 어, 좌측 하위 매출이든 우측 하위 매출이든 넣을 수가 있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네. 그러면 어, 그 매출은 어디에서 또 확인이 되냐면 여러분들 그 마이 오피스 있죠. 그 애터미 피피이엠 말고 기존에 쓰던 애터미 앱 있죠. 애터미 모바일 앱. 거기에 들어가면 어, 하위 매출에 보면 어떤 식으로 뜨냐면 피피피피라는 매출 항목으로 떠요. 그러니까 다른 매출들은 뭐 이 매출이 발생한 아이디가 뜨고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. 근데 이거는 피피피피 매출 이런 식으로 떠요. 예, 그래서 어, 이제 애터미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애터미 모바일 앱, 그리고 아자몰, 그리고 피피 이렇게 세 가지 매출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그것을 예, 활용을 하시면 좋고, 그리고 요 그 링크 주소를 링크 주소를 여러분들 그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, 페이스북, 밴드, 또 블로그 어, 이런 데다가 계속 퍼날리셔야 돼요. 네. 특히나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설정창에 보면 내 링크 주소를 아예 그냥 띄워놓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거기를 누르면 바로 쇼핑몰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어, 안내를 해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여의치 않습니다. 그래서 다음 기회가 있을 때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